이 영상은 안세영이 얼마나 많이 이겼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안세영과 직접 맞붙은 선수가 왜 이 선수는 결국 우승할 수밖에 없다고 느꼈는지 그 코트 위 체감을 풀어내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의 베테랑 오쿠하라 노조미입니다. 경기가 끝난 뒤 기자회견장으로 향하는 짧은 복도를 걸으면서 나는 오늘의 패배를 어떻게 설명할지를 먼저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안세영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무게를 얻은 날이구나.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말레이시아 오픈 이 대회 여자 단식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은 말레이시아 오픈 삼 연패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안세영의 서비스.
경기 초반 코트에 섰을 때의 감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지금 몇 개 속았는데요.
안세영의 서비스.
몸이 먼저 반응했고 생각이 그 뒤를 따라왔습니다. 지난 시즌 나를
네.
아, 강력한 스매시.
괴롭혔던 작은 지연과 망설임이 사라진 느낌. 셔틀을 받는 타이밍도 리듬도 내가 통제하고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잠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헤어핀.
오늘은 단순히 버티는 경기가 아니라
자, 강력하게 그리고 아,
아, 밀렸습니다.
흐름을 가져갈 수도 있겠다. 일 세트 초반 스코어는 오 대 팔. 안세영이 잠시 흐름을 내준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점수보다 안세영의 반응을 보고 있었습니다. 조급함은 없었지만 아직 리듬이 완전히 맞지 않은 상태. 그 틈을 노린 선택들이 연속으로 성공했을 때 경기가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기대가 생겼습니다.
헤어핀. 자, 강력하게 그리고
인터벌이 지나고
아,
아.
코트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밀렸습니다. 네트에 정확히 붙이려다 보니까 미스가 나오고.
안세영은 속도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분위기를 끌어올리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가장
좋아요.
자, 막강한 모습을 되찾은 안세영.
깊은 공간, 가장 불편한 각도를 차분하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빨라지면 더 깊게, 느려지면 더 길게. 그 순간 느낀 건 체력이 줄어드는 느낌보다 선택지가 사라진다는 감각이었습니다.
십 대 사 대 이.
스코어가 십오 대 십오가 되었을 때 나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안세영 사 대 이.
이 경기는 이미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아, 이게 바로 안세영 사 대 이.
안세영의 표정은 지금 이 포인트를 따야 한다가 아니라 언제
입니다.
예.
끝낼지 알고 있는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저한테 스매싱 백 퍼센트입니다.
그 순간 기술보다 더 인상 깊었던 건 그의 기다림이었습니다.
네.
안세영은 상대가 흔들리는 걸 알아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대각선. 자, 이걸 받았고요.
체력과 집중력 그리고 심리가
예. 예.
어, 이 치어풀 정말 잘 만들어
같이 무너지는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그건
오셨는데요.
예.
힘이나 스피드가 아니라 경험과 완성도에서 나오는 태도였습니다. 일 세트는 이십일 대 십칠.
아, 자, 여기서 놓치면 안 됩니다.
숫자만 보면 아직 희망이 있는 점수였지만 체감은 달랐습니다.
끝내야 됩니다.
이 세트에서 나는 먼저 점수를 냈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그 시도조차 흡수했습니다. 길게 가면 더 깊게 돌아왔고 짧게 끊으려 하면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스코어는 이십일 대 칠. 이건 컨디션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안세영과 나 사이의 거리 그 자체였습니다. 경기가 끝났을 때 나는 직감했습니다. 지금의 안세영이라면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지 않는 편이 오히려 이변일지도 모른다.
네, 이럽니다. 두 번째 게임은 이십일 대 칠.
상대를 읽고 자신을 통제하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정확한 선택을 반복하는 능력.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안세영 선수가 팔 강전에 진출합니다.
오늘 나는 그걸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 영상은 안세영을 응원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안세영이라는 선수를 이해하게 되는 영상입니다. 직접 상대해본 선수는 왜 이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우승할 수밖에 없다고 느꼈을까요? 지금의 안세영은 이미 다음 단계에 가 있었습니다.
Particularly ominous look only five minutes in.
It has to be right up there, or you could uh, put yourself in real trouble with lots of court to cover. There we go again. This time it comes off. Oh.
Just toying with. She hardly broke sweat. Barely half an hour.